오늘은 경북 영주시 부석면 노곡리에 있는 은행정 마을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마치 고향을 찾아가는 듯 마음이 들뜨는데요. 오늘 찾아가는 은행정 마을에는 또 어떤 사연이 있을지 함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곡일리 은행정 마을은 단산면과 부석면 경계 지점에 있으며 단산면 소재지에서 부석 방향으로 향하다가 은행나무 가로수길을 따라 1.5km쯤 가다 보면 도로 오른쪽으로 아담한 정자 하나가 보이는데 이 정자가 은행정입니다. 마을은 정자에서 200m가량 들어가면 천마산 줄기가 마을을 포근히 감싸 안아 소쿠리형 명당터라고 하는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이 고향을 지극히도 사랑하는 은행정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은행정 마을입니다. 과거 70년도에는 동네 주민이 50여 가구가 넘었는데 산업화 시대가 되면서 젊은 사람들이 모두 떠나고 현재 26가구 정도만 남았다고 합니다. 한때 70년도에는 영주농업 경진대회에서 1등 상도 타오고 하던 시절도 있었으나 현재는 동네가 너무 작아지고 노인분들만 남아있어 뭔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럼 마을 노인회 회장님의 마을 소개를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은행정 노인회 회장 정병환입니다. 초반까지만 해도 우리 동네는 모임의 장소가 없어서 동민들이 모여서 의논한 끝에 작은 회관이라도 하나 만들자 하여 10평짜리 남짓한 작은 집을 구입해서 거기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임의 장소가 너무 좁아서 2007년도에 현재의 경로당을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경로당을 건축하면서 사실은 정부 지원금 가지고 도저히 이 경로당을 그대로 건축할 수 없어서 객지에 나가 있는 출향인들에게 지원을 요청했지만은 100여 명이 넘는 출향인들이 십시일반으로 출연금을 보내주셔가지고 회관을 정말 멋있고 훌륭하게 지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출향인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길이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서 이 도를 세웠습니다. 출향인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고향 사랑이 남다른 마을 회장님이라서 마을에 대한 애정으로 가득하신 것 같습니다. 고향에 남아 계신 분이나 고향을 떠나 계신 출향인들까지 은행정 마을에 대한 사랑이 가득 느껴집니다. 참, 회장님은 이 마을에서 맥가이버 회장님이라고 불리신다는데요. 어떤 이유에서 맥가이버 회장님이라 불리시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마을 집집마다 집안을 돌보고 수리해야 할 것들이 많은데요. 젊은 사람들이 모두 떠나고 나니 마땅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 힘들어하는 와중에 마을 회장님이 나서서 형광등 교환, 축사나 우리 수리, 고장난 농기구 수리까지 마을에 필요한 모든 잡다한 것들까지 직접 나서서 고치고 만들어 수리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을에서는 못하시는 게 없는 회장님이라고 해서 맥가이버 회장님이라고 부르신다고 합니다. 이처럼 마을 살림을 챙기시다 보니 매일 같이 불려다니시느라 쉴 틈이 없다고 하시네요. 은행정마을에 계시는 모든 마을분들은 이웃들과 가족같이 지내시며 서로 의지하고 지내신다고 합니다. 마침 이곳 은행정마을에 70에서 80이 넘은 어르신들이 마을 자랑을 위해 한자리에 모여 이벤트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벤트인지 한번 만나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어르신들이 언제 또 저렇게 연습하셔서 멋진 뜻도 보여주시고 역시 은행정 마을 분들이라서 그런지 많은 연세에도 이렇듯 흥과 열정이 넘치시네요. 노인회 회장 정병환 씨께서는 지금은 살기 좋은 마을에 출향인들이 고향으로 돌아와 사람이 북적이는 마을이 됐으면 좋겠다. 출향인들이 속속 귀향하여 노후를 고향에서 보내는 멋진 그날을 기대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빠르게 변해가는 현대사회에서 옛것을 지키고 가꾸며 그것이 오래오래 이어지길 바라는 은행정 마을 분들이 이곳을 지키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셨으면 합니다.
마을 주변에 유명한 부석사 절이 있어 부석사를 찾는 여행객분들이 꼭 한번 이곳 인심 좋고 아름다운 은행정 마을에 놀러 오셔서 365일 열려있는 마을 회관에서 쉬어가시며 고향의 푸근함과 아름다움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